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4월 25일 목요일입니다. 473회차 영상이고요. 제 영상에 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또 잘 보내셨죠? 이번 영상은 또 이가도회분 올라갑니다. 오늘 이가도회분 할인도 해드리고 덤도 챙겨드리면서 또 이렇게 영상 알차게 꾸며볼 테니까요. 영상 끝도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산뜻하면서도 이렇게 또 깔끔한 아이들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4,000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면 72,000원입니다. 하지만 이 아이들 이가도 사장님께서 또 저렴하게 챙겨주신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저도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저렴하게 이렇게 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들 각각 14,000원씩 할인할 거예요. 만원씩 칩니다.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드리면 3만원 드릴 거고요. 사이즈 넉넉합니다. 13.5 나오고요. 키는 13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들 3개 세트 묶으니까 3만원인데 여기에 덤 하나 챙겨드릴 거예요. 24,000원짜리 같은 가운데 색상하고 같은 아이로 이렇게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3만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재고가 딱 이렇게 3개 한 세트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분께 보내드릴 수 있고요. 이 아이들 이렇게 3개 세트 묶으면 이 아이들 개별 단가가 2만원 중반대 했던 아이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3개를 세트 묶으면 한 7만원 중반대 되죠. 하지만 이 아이들은 오늘 3만원 보내드릴 거예요. 3만원 보내드리면서 택배비까지 제가 제공해드리고 3만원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파격적인 할인이죠. 대신 딱 한 세트만 남아 있습니다. 사이즈가 가운데 있는 아이가 살짝 적어요. 12.5 나옵니다. 이렇게 13cm 되고요. 키는 12cm가 좀 살짝 안 되네요. 왼쪽 아이는 12cm가 넘을 것 같아요. 12.5 나옵니다. 이렇게 역시나 12.5 정도 되고요. 키는 13 됩니다. 이렇게 자연스러운 사각분 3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7만원 중반대인데 오늘은 한 4만원 이상 할인하면서 택배비 포함 이 아이들 세트 3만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28,000원이고요. 2개 세트 묶어드리면 56,000원입니다. 하지만 또 오늘은 6,000원 우수리 떼고 세트 5만원 묶어드릴 거고요. 깊이감이 살짝 있는 롱분 스타일입니다. 입구 사이즈는 넉넉하고요. 왼쪽이 오른쪽보다 살짝 좀 적습니다. 적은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보면 내경 사이즈가 11.5 나옵니다. 키는 12cm 되고요. 큰 아이 같은 경우에는 12.5 나옵니다. 키는 역시나 12.5 되고요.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입구 사이즈 널찍합니다. 요렇게 널찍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56,000원. 여기에 6,000원 우수리 뗐죠. 여기에 오늘은 같은 아이, 아이고 같은 아이 덤 따라갈 텐데 덤 따라가는 아이들은 살짝 살짝 물구멍 주변이나 요런데 칠이 살짝 까졌다거나 물구멍 주변에 살짝 트임이 좀 있는 아이들 따라갈 거예요. 이렇게 28,000원짜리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50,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앞에 아이들하고 비슷한 아이들인데 사이즈가 좀 살짝 적습니다. 개별 단가 20,000원이고요. 두 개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40,000원입니다. 코사이즈도 살짝 다르고 사이즈도 왼쪽 아이가 좀 살짝 큰 것 같습니다. 작은 아이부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내경 사이즈가 10.5 나옵니다. 키는 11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은 11cm 나오고요. 키는 12cm입니다. 역시나 이 아이들도 깊이감이 살짝 있습니다. 살짝 롱분 스타일이고요. 아주 예쁘게 생겼죠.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역시나 아주 좋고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40,000원이죠. 여기에는 오늘 같은 아이 덤 챙겨드릴 거예요. 따라가는 아이들은 살짝 B급 아이들 섞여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면서 사이즈 차이들도 살짝 살짝 있습니다. 20,000원짜리 왼쪽 덤 하나 챙겨드리고요. 오른쪽에도 같은 아이로 이렇게 덤 하나 챙겨드립니다. 이렇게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세트 40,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입구 사이즈들은 비슷한데 이 아이들이 키가 살짝 크고요. 왼쪽과 오른쪽 아이는 키가 살짝 작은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30,000원이고요. 왼쪽과 오른쪽 아이는 개별 단가 24,000원. 이렇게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108,000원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 아이들 60,000원 세트 묶어드릴 거예요. 48,000원씩이나 할인됩니다. 그러면서 사이즈도 아주 널찍한 아이들이에요. 16cm 나옵니다. 키는 13되고요. 발음이 <laughs> 살짝 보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 사이즈가 14.5 되네요. 키는 11cm가 좀 살짝 안 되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은 재고가 딱 두 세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두 분 정도만 챙겨드릴 수 있어요. 입구 사이즈는 아주 넉넉하고요. 깊이감도 충분해서 살짝 롱분 스타일이고요. 이 아이들은 입구 사이즈 널찍하지만 살짝 키가 작습니다. 그렇지만 깊이감 충분해요. 그래서 뿌리가 풍성한 아이들도 충분히 가능한 아이들, 자그마한 창심기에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4개 세트 묶으면 이 아이들은 108,000원인데 오늘은 48,000원씩이나 할인되면서 세트 60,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입구 사이즈가 아주 넉넉합니다. 개별 단가 30,000원이고요. 2개 세트 묶어, 아니 2개가 아니죠. 3개 세트 묶어드리면 90,000원입니다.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가운데 있는 아이가 제일 큰 것 같네요. 18 나옵니다. 키는 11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맨 오른쪽 아이가 살짝 적어 보입니다. 17cm 나옵니다. 키는 10.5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입구 사이즈 넉넉하면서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고요. 앞에 코사지 풍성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3개 세트 묶으니까 90,000원이에요. 이 아이들은 오늘 50% 할인해서 갑니다. 이렇게 3개 세트 묶어서 50% 할인하니까 45,000원 할인되면서 세트 45,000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살짝 롱분 스타일 2개에 가운데 아주 예쁜 아이들 2개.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26,000원씩입니다. 4개 세트 묶어드리면 104,000원이고요. 이 아이들도 오늘은 60,000원 세트 만들어 드릴 거예요. 한 44,000원 정도 할인됩니다. 그러니까 한 42, 3% 정도 할인되는 것 같네요. 입구 사이즈가 13cm 나오고요. 키는 12cm 됩니다. 이 아이는 입구 사이즈가 살짝 넓어요. 15.5 나옵니다. 키는 12.5 되는 아이들. 역시나 이 아이들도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 아주 좋고, 이 아이들은 군생이나 창심기에도 딱 좋겠지만 목대에 있는 아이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 아이들을 키가 살짝 있는 에오니움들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도 아주 좋고요. 이 아이들은 제가 여기에는 지금 이 아이하고 같은 아이예요. 앞에 코사지만 좀 살짝 달라요. 요렇게 군생으로 심어도 되고요. 역시나 철화도 가능하지만 방울복랑도 굉장히 또 어울리더라고요. 역시나 창도 또 어울립니다. 이렇게 4개 세트 묶으면 이 아이들은 104,000원인데 오늘은 44,000원 할인합니다. 44,000원 할인하면서 세트 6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라인이 아주 예쁜 아이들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26,000원입니다. 2개 세트 묶어드리면 52,000원이고요. 이 아이들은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아주 예쁘죠. 앞에 코사지도 입장 3개에 가운데 꽃이 한 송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사이즈 넉넉해요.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13cm가 좀 살짝 안 됩니다. 이 아이들도 사이즈 차이들은 좀 살짝 살짝 있어요. 키는 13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 사이즈 13 나오고요. 키는 13이 좀 살짝 안 됩니다. 역시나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고요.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목대에 있는 아이들 심어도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면 52,000원이고요. 여기에는 오늘 덤을 같은 아이로 이렇게 두 개씩이나 챙겨 드릴 거예요. 덤 따라가는 아이들은 물구멍 주변에 살짝 트임이 있다거나 칠이 살짝 살짝 까진 아이들 이렇게 따로 모았다가 이렇게 덤 챙겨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덤 두 개씩이나 26,000원짜리 덤 두 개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52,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살짝 롱분 스타일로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34,000원입니다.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68,000원이고요. 8,000원 우수리 떼고 또 세트 60,000원 묶어드립니다. 입구 사이즈도 살짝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15cm 나오고요. 키는 15.5 됩니다. 왼쪽 아이 같은 경우에는 14가 살짝 넘습니다.
키는 16 정도 되고요. 이렇게 또 사이즈 차이들은 좀 살짝 살짝 있어요. 옆에 이렇게 장식도 손잡이 모양으로 이렇게 장식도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좋고요. 깊이감이 또 충분해서 뿌리가 풍성한 아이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목대 있는 아이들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면 68,000원, 여기에 8,000원 우수리 뗍니다. 세트 60,000원 묶어드릴 거고요. 여기에는 따라가는 아이가 아주 라인이 예쁜 아이예요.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 이 아이는 무려 44,000원입니다. 아주 예쁜 아이 오늘은 덤 하나 챙겨드려 볼 거예요. 이 아이도 16cm 나옵니다. 키는 20.5 되는 아이. 요즘 에오니움들 굉장히 많이 식재하시잖아요. 여기에 딱 어울리는 아이. 44,000원짜리 덤 챙겨드립니다. 대신 딱 3세트 정도만 남아있어요. 이렇게 넉넉한 아이들 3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세트 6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넉넉한 창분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38,000원입니다. 2개 세트 묶어드리면 76,000원이고요. 사이즈들이 살짝살짝 좀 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전부분이 좀 살짝 이렇게 프릴프릴하고요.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입구 사이즈 이렇게 넉넉하고요. 전 부분 안쪽에 이렇게 코사지도 안쪽에다 달아가지고 아주 예쁘게 위에서 봤을 때 아주 예쁘게 이렇게 또 보이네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고요. 아이고, 사이즈를 재야죠. 뭔가 좀 어수선합니다. 23cm 나오죠. 입구 사이즈 23cm 나오고요. 키는 14 정도 됩니다. 이 아이가 또 살짝 적어 보이죠. 22.5 나옵니다. 키는 13.5 되는 아이들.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으니까 76,000원이고요. 여기에는 오늘은 뭐죠? 76,000원, 50,000원 세트 묶어드리기로 했으면 얼마가 빠지는 거죠? 26,000원 빠지네요. 26,000원 할인되면서 세트 50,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사각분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34,000원입니다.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68,000원이고요. 오늘은 이 아이들 각각 14,000원씩 할인해 볼 거예요. 그러니까 20,000원씩 되는 거죠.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40,000원 보내드릴 거고요. 재고는 딱 두 세트 남아 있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4cm 나오네요. 이렇게도 역시나 14 되고요. 키는 12.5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고요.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도 아주 좋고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또 사각분입니다. 사각분 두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 68,000원인데 오늘은 28,000원 할인되면서 세트 40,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살짝 높이감이 있는 아주 넉넉한 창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40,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80,000원이에요. 오늘은 이 아이들 두 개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어서 50,000원 보내드릴 거고요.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22cm가 살짝 안 됩니다. 키는 14, 갑자기 발음이 안 돼요. 14.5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입구 사이즈가 22cm 나옵니다. 키는 15cm가 좀 살짝 안 되는 아이들이에요. 앞쪽에 코사지 이렇게 예쁘게 붙어 있죠. 사이즈는 아주 넉넉합니다. 넉넉하고요. 굉장히 가벼워요. 굉장히 가볍고요. 요렇게나 사이즈 넉넉합니다. 이렇게 아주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80,000원이고요. 오늘은 여기 30,000원씩이나 할인되면서 세트 50,000원 드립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사이즈 넉넉하면서 아주 예쁜 롱분 단품을 한번 올려봅니다. 이 아이는 재고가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개별 단가 이 아이가 38,000원 했던 아이죠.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15cm 살짝 안 되네요. 14.5 나옵니다. 입구 사이즈 14.5 되고요. 키는 23cm가 좀 살짝 안 되는 아이. 앞쪽에 장미 코사지가 이렇게 있고요. 살짝 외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요즘 에오니움 식재하신다고 많이 찾아가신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 입구 사이즈 이렇게 널찍하고요. 딱 하나 남은 아이 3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보내드릴 때 택비 2,000원 또 뭐죠? 받아야 될 것 같아요. 40,000원 묶어드릴 거예요. 40,000원 묶어드리면서 다 이유가 있겠죠. 요 아이도 38,000원짜리예요. 근데 이 아이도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내드리려고요. 이렇게 택비 2,000원 받으면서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이렇게 38,000원짜리 두 개 이렇게 묶어드리면서 이 아이들 택비 포함 세트 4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는 매장 정리하다 찾아낸 아이예요. 예전에 올려드렸던 아이들인데 이 아이 정확히 가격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개 20,000원에 보내드릴 거예요. 사이즈 확인해 드릴게요. 사이즈 넉넉합니다. 15cm 나오고요. 키는 20.5 되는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키는 역시나 20.5 되고요. 입구 사이즈는 살짝 더 클 것 같습니다. 16cm 나옵니다. 롱분 스타일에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좋고요. 입구 사이즈는 널찍합니다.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어서 오늘은 딱 한 분께 재고 딱 이렇게 두 개 있거든요. 딱 한 분께 세트 20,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46,000원입니다. 사이즈 차이들이 좀 제법 있어요. 이 아이들은. 이 아이는 살짝 크고요. 이 아이는 또 살짝 작죠. 오늘은 이 아이들 1+1으로 갈 거예요. 46,000원짜리 두 개 세트 묶어서 하나 사시면 작은 아이 하나 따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 큰 아이 같은 경우는 17cm, 아이고 발음이 또 안됩니다. 17cm 나오고요. 키는 21.5 되는 아이예요. 살짝 작은 아이는 15cm 나옵니다. 2cm나 적네요. 키는 21cm 나오고요. 역시나 롱분 스타일입니다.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살짝 깊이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요즘 에오니움 심으신다고 또 많이 가져가신 아이들입니다. 개별 단가 46,000원이고요. 46,000원짜리 하나 사시면 46,000원짜리 덤으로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46,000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사각 롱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24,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48,000원입니다. 앞에 장미 코사지 이렇게 또 화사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사각분이에요. 사각 롱분이고요. 입구 사이즈가 9cm 정도 되고요. 이렇게도 역시나 9cm 나옵니다. 키는 19.5가 살짝 안 되네요. 넉넉 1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각이 살짝 살아있는 사각 롱분, 장미 코사지 풍성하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두 개 세트 묶으면 48,000원. 여기에는 사각 롱분인데 코사지가 좀 살짝 다르죠. 이 아이는 국화인 것 같아요. 이렇게 24,000원짜리 덤 하나 챙겨드립니다. 24,000원짜리 덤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48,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사각 롱분입니다. 개별 단가 34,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68,000원입니다. 이 아이들 오늘 28,000원 할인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40,000원 드릴 거고요. 입구 사이즈가 11cm 나옵니다. 요렇게도 역시나 11cm 되고요. 키는 24cm 되는 아이. 앞에 코사지 이렇게 한 송이씩 있죠. 이 아이들은 재고가 딱 이렇게 두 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분께 딱 챙겨드릴 수 있고요. 개별 단가 34,000원, 두 개 세트 묶으면 68,000원인데 오늘은 28,000원씩이나 할인하면서 세트 40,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넉넉한 사이즈 사각 롱분입니다. 개별 단가 44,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88,000원. 하지만 오늘은 이 아이들 88,000원인데 38,000원 할인합니다. 두 개 이렇게 세트 묶어서 50,000원 보내드릴 거고요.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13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13cm 살짝 안 되고요. 키는 23cm 되는 아이들, 장미 코사지이고요. 이 아이는 구절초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사각 롱분 스타일이고요. 이 아이들도 에오니움 식재했을 때 딱 좋더라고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보니까 88,000원인데 오늘은 38,000원씩이나 할인하면서 세트 50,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살짝 갈색 톤으로 딱 한 세트 남아 있습니다. 개별 단가 30,000원이고요. 이 아이들은 28,000원씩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86,000원입니다. 오늘은 이 아이들 딱 한 세트 남았으니까 한 분께 파격적으로 드릴게요. 46,000원 할인합니다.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40,000원 보내드릴 거고요. 이 아이들은 야생화도 어울리고요. 여기에 철화도 굉장히 또 어울리는 아이들이에요. 입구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15.5 나옵니다. 키는 14 되고요. 이 아이는 또 사각분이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12cm 나오고요. 이렇게 12cm 살짝 넘습니다.
키는 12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차분한 색감의 3개 세트 묶으니까 86,000원인데 오늘은 46,000원씩이나 할인하면서 세트 40,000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차분하면서도 넉넉한 사이즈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갈색 톤으로 바이솔도 어울리고요. 야생화도 아주 어울릴 것 같습니다. 개별 단가 34,000원이고요. 2개 세트 묶어드리면 68,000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오늘 역시나 40,000원 보내드릴 거예요. 68,000원에 40,000원이 되려면 28,000원 할인되는 거네요. 28,000원 할인하면서 40,000원 보내드릴 거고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22.5 나오고요. 요렇게는 14cm 됩니다. 키는 14 되고요. 이렇게 살짝 타원입니다. 살짝 타원이고요. 색감 차분하죠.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2개 세트 묶으니까 68,000원인데 오늘은 28,000원씩이나 할인하면서 세트 40,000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재고 딱 2개 남은 아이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이 아이는 단품 8만원씩 했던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2개 세트 묶어드리면 16만원이고요. 오늘은 이 아이 딱 한 분께 보내드릴 건데 만약에 하나만 필요하신 분은 개당 이 아이들은 4만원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50% 할인된 가격이죠. 그렇지만 두 개를 이렇게 한꺼번에 가져가실 경우에는 3만원씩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두 개에 6만원 보내드리는 거죠. 그러면서 사이즈 확인해 드릴게요. 사이즈 아주 넉넉합니다. 29cm 나옵니다. 키는 19cm 되고요. 요렇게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살짝 좀 적습니다. 28cm고요. 키는 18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넉넉한 창분이고요. 특대품 창분이에요. 특대품 창분에 굉장히 좀 사이즈에 비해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으면 16만원인데 오늘은 한꺼번에 이렇게 가져가신 분께는 6만원 드릴 거고요. 하나만 가져가신 분께는 4만원 드리면서 이번 영상도 마지막 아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이가도의 분이었죠. 이가도의 분 재고 몇 개 안 남은 아이들 아주 파격적으로 세트 한번 묶어보고요. 또 재고 있는 아이들도 뭐 덤도 챙겨드리고 할인도 해가면서 이렇게 또 적절하게 세트 구성해서 영상 한번 꾸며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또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내일 아침에 매장에 또 재고 몇 개 안 남은 아이들 아주 땡처리 개념으로 또 세트 묶어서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 내일 아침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